아, 애들이 너무 끝까지 안 해. 야, 아이디 수비 집중해! 노답이야 진짜. 못하면 열심히라도 하든가. 에이디 집중해!
아, 오늘은
야, 오늘 대추골 멤버 지금 다 빠졌어 진짜.
지면 허무할 것 같아.
그냥 대추골이 아닌 수준. 진짜 잘하는 사람 다 빠져가지고.
지금 왼쪽 있어.
그치.
아,
수비하자 수비하자 수비하자!
아 나이스. 바로 내려줘 수비.
어우, 진짜 좋다. 주영아, 민수 있다!
장, 장석이 형, 장석이 형. 아 나이스 나이스.
창서 민수 바로 봐야 돼. 어우, 좋다.
아이고 아이고. 와, 안 나오지.
영호 진짜 지려. 에이디 수비 집중해야 돼! 아니 이게 너무 애들 수비를 무책임하게.
많은데 많아.
좀 수비에서도 근데 승준이 너도 사이드 그냥 버려도 되니까 애매한 볼 연결하다가 우리가 뺏기는 거 같지. 그냥 버릴 때는 센터백에서 그냥 클리어하고 소리 치면서 수비 집중하라고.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너무 우리도 막 그러니까 클리어 안 해도 될 거 하면은 사실 굳이 느낌이긴 한데 너무 만들려고 하는 느낌도 있고 이러니까 그게 미스 났을 때 우리가 위험한 상황이 되게 많잖아. 아, 태클.
어 살았다 살았다. 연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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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옴 나와야지.
지성 다시 나와야지.
지석 빨리 나와 빨리.
좋다. 지성 지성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해보자 해보자. 와, 민창기랑 또 붙었네. <laughs> 우영우랑. 민수 벌려 벌려.
민수 쪼여, 민수 쪼여! 예준이 한 발 내리고 서탁이 한 발 내리고! 얘 센터백에서 좀 여유롭게 할 상황이 많이 안 나오잖아?
오늘 무슨 아니 아니
근데 상대가 라인이 높지도 않아 보면은. 장기 좋아 좋아 괜찮아! 아, 너무 무책임한 게 많아. 야, 앞에 셋 뭐해 뭐해!
우리가 미들
지석이랑 서탁이랑 놀면 안 되지!
아 제발.
진짜 뭐하냐. 노답이야 진짜.
우리가 약간 사사이가 아니라 사이사 그냥 여기 네 명 다 있고 미들은 그냥 다 붙어있고 진패도 없어.
사이사야.
어쩌다가 이제 윙백 나와서 펑
이거밖에 없죠. 아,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개인 실력이 부족하니까 조직적으로 하려고 사사이를 하는 건데 다 지들 맘대로 축구해버리니까 답답하지 솔직히. 윙어들이 욕심을 버려야 되는데 윙어들이 그냥 하... 답답해. 지금 봐봐, 지금 이게 뭐야 사이사잖아. 진짜 개 못하는 거야 진짜. 너무 심각해.
이렇게 네 명이 다 있어. 야, 자리 잡자. 괜찮아. 기다리면 안 돼. 민수 뛰어 뛰어 뛰어. 더 벌려줘 벌려줘. 형수 앞으로 한 번에. 나이스.
승자 나온다. 그렇지, 서태희가 이렇게 있으면은 지수 쪽 공간이 이렇게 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창서 나이스.
창석 good이야.
위에서 끝까지만 해주면 돼. 동전 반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승우 씨.
야, 괜찮아, 끝까지 해.
아, 민서 나이스 나이스.
수비 내려야 돼. 장기 good 수비야. 에이디 집중해.
이제 진짜 점점 한계를 느껴. 진짜로. 솔직히 공격적인 거는 너무 개인 역량이라. 우리가 뭐 프로 선수들도 아니고 어떻게 뭘 알려줘 솔직히. 우리는 그냥 진짜 기본적으로 빌드업하는 거랑 수비 위치 잡는 거 그 정도는 이제 우리가 팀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하는데 답이 없어. 이것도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슈팅이지. 근데 공격적인 거는 뭐 어쨌든 마무리했으니까 오케이. 이런 거는.
아, good 수비야, good 수비야.
아, 나이스. 너네 해줘서 많이 늘었어. 옛날 생각하면
이게 많이 늘어 느는 건 맞는 것 같긴 한데 이제 거기서 뭔가 우리는 노력하는 만큼 더 뭔가를 이제 팀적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 그 거기서 이제 하나가 못 올라가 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 이상은 솔직히 영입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체력도 안 되고 공 잡고 패스도 못 하는데 전술 탓하고 있고 미쳐버리지.
답답하긴 하겠다. 아, 민서 붙어줘 윙.
어, 먹었는데? 어, 나이스 킵! 송준이도 몸이 아, 아픈가 보다. 못 뛰네. 아까도 뒷땅 다 맞다.
갑자기 허리 아프잖아.
혜성아 여유 여유.
오, 잘 올렸다.
아이고.
차였나 보다.
준비해? 내가 찍을게.
쟤 뛸걸? 뛸 거야.
이런.
서탁이는 뛸 수 있어.
아, 근데 쟤 발목이냐? 발목이면 안 되는데? 서탁이야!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대추골은 잘하는 사람이 빠져도 잘하는 사람 많긴 하다. 선출이 지금도 세 명이네. 좋아. 창석 한 발 벌려봐. 벌려있어, 벌려있어. 쭉 오르면서 앞으로 전진, 전진. 민수 바로 봐도 좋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빠르게 빠르게 나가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유, 좋다. 야, 홍준이가 아예 못 뛴다. 홍준이가 아예 못 뛰어. 그 쫓아가는 게 아예 안 돼.
쌤백 해야 될 것 같아.
아, 센백 하면 뒷공간 더 먹지. 이것까지만 뛰는 게 나을 것 같아. 저기 지금
오, 좋다. 아이고. 근데 아, 너무 쉽게 끝나네.
봐봐, 지금도 그냥 뽀톱이야, 뽀톱. 예준이가 한 발 내리자. 지석이 예준이 한 발 내려. 민수도 내려 내려 내려. 야, 사이사야 사이사 내리라고.
저렇게 위에 사삼삼 해도
아 이게 진짜 사사이가 애들이 그러니까 이 포, 포워드 압박하는 것도 솔직히 혼자 할 능력이 있으면 혼자 해도 되는데 포워드 애들이 능력이 없으니까 사사이로 해서 두, 그러니까 두 명에서 맞게끔 하는 거란 말이야.
응. 응. 근데 뭐 아무것도 안 돼. 사람만 한 명.
앞에다 버려놓는 거지.
아, 주영 나이스!
마무리가 마무리고!
아, 좀만 화이팅 하자!
승주 화이팅 좋았다.
약간 뺀다.
아까 진기, 진기가 <laughs>
아무도 안 해줘.
진기가 해줬어 그래서.
진기만 놀리고.
<laughs> 맞아, 놀렸어 약간 그지. 노파울 노파울. 절대 아니야 이거.
아유.
오, 굿패스인데.
어? 제발. 오, 좋다.
민수야 이거 해라 쳐라 그냥. 아 슈팅 아니? 아니지.
아니, 뭐야, 이거. 오!
좋은데? 와 지렸다. 마무리고 마무리고!
사사이 한 건 했다. 중앙에서.
근데 이건 사사이야 상관없이. <laughs> 씨발 이게 맞아?
네. 좀 초딩 축구였어. 여덟 명 다 모여있어.
야 화이팅 화이팅! 민수야 화이팅 한번 해!
아, 골 넣었잖아! 아니, 분위기가 골 먹혔어.
아 오늘 뭔가 뭐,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씨.
뭐, 어, 어색하네.
화이팅도 없고 무슨 씨. 홍준기는 저기 앉아서 뭐해? <laughs> referee 아니야? 나왔다.
우와.
우와 빠르다.
아, 까비.
축구하시나. 아 좋다. 예준이 예준이! Good pass.
오, 좋다.
아. 야 민수야 올라가줘야지. 씨.
아, 민수 가져, 가져. 왼쪽 있어!
마무리고 마무리고!
와, 민창기 이악 물고 하네.
왔잖아 한 명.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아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야, 경기장 안에 짜증내지 마.
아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야, 민수 해 해 더 해 더 해. 짜증을 내고 있어.
야 얼마 안 남았어.
민수구 민수구.
아 주영이 주자 주영이 나이스.
홍준이 홍준이 주영 홍준이.
주영이 돌아 돌아.
반대! 서태지 벌려야 돼! 추워서 그런가 애들이 좀 텐션이.
아 갑자기 추워지긴 해.
홍준이도 몸이 안 되니까 계속 한 방에 갈라 그러잖아.
아니 이렇게 미들이 하나는 있어야 되나?
주영이잖아 주영.
아 좋아 나이스. 아, 야 민수 나이스.
홍준 너무 올리지 마, 너무 올리지 마. 홍준 숨 쉬어 숨 쉬어.
여기 하나 와줘 도와줘야지. 창석 와주고
창석 창기 자리 창기 자리 창석이.
받으러 와줘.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 상계 나이스.
오 이게 되네. 오 민수 조민수의 등지기. 야,
원투 클래스가 있.
어려워 어려워.
아이고 아이고. 오야 혜성 나이스. 아 나이스. 위에서 하자.
뒤에 해서 뒤야 뒤야 아니야. 와우 나이스 킥. 이게 되네. 응?
맞았어?
파, 손, 손, 어, 팔터치 안 맞지 않았나? 그니까
근데 그냥 앞에 있었네.
저건 그냥 등진 것 같은데?
브이에이아르
끝난 거야?
끝났나 봐.
뭐야?